페이지 11페이지. 자, 보면 1번 문제부터 빨리 고고싱 고고싱. 자, 예.
11페이지요?
자, 1번 문제. 자, 생물 몸 구성, 공통 구성 단계 기억 뭐게요? 자, 보기 1번 들포, 보기 3번 세포, 보기 4번 내포. <laughs> 저건 뭐야? 세포.
내포.
세포, 세포, 세포. 기억 세포예요.
세포요?
세포.
네. 다음 니은. 자, 그 다음 조직, 그 다음 뭐가 돼?
기관,
기관. 다음에 2번. 자, 동물 경우는 동물은 세포, 다음 뭐야? 무서운 거.
조직,
조직. 그래서 조직 배워나면 알죠?
너무 무서워.
배워나면 이제 손모가지 날아갈 때까지 다 씁니다, 이제.
아,
다음에 세 번째 거. 그래서 디귿, 니은, 니은. 그래서 조직, 기관, 그 다음에 니은은 기관계.
기관계,
그 다음에 식물 몸 구성 단계, 세포, 조직, 그죠?
조직계,
조직계. 무섭죠? 그 다음에 니은은
개.
기관,
기관. 다음 개체다. 다음에 2번 문제. 그림은 사람 몸의 구성 단계죠. 가나 다라 다 있네요. 자, 먼저 가는 어느 단계에 해당이게?
맨 마지막,
그 보기 이름은 보기 1번 고양이체, 보기 2번 개체.
네.
개체,
개체. 그죠? 개체. 그래서 가는 개체예요. 다음 나는 뭐게?
가, 마, 나, 예?
어? 나는 뭐다?
나요? 나는 기관이에요.
기관계,
기관계.
아!
기관계. 다음에 다는 뭐게?
세포,
세포. 그죠? 다음에 마는 알라라라 라는 기관.
기관,
오, 마는 조직. 무섭죠? 조직.
쌤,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잠시 끝.
아직 못 썼어요.
다음 두 번째 잠시 그렇다. 다음 두 번째 거. 자, 작은 단계부터 나열하시오. 제일 처음 뭐게?
저 알아요.
알죠? 뭘까요?
다,
다, 마, 라, 나,
다. 다시 처음 뭐라고?
다, 마, 라, 나, 가.
다. 두 번째 마. 세 번째 라. 네 번째 나. 제일 마지막 가. 그죠? 3번 문제. 자, 그림에서 각 기관에 해당하는 구성 기관인데죠. 이것을 우리 참고로 우리 뒤에 배울 그 전부 다 그 기관들이에요. 참고로. 먼저 약간 애매하니까, 그죠? 표에다 표, 답 말고 표에다가 그냥 쓰자. 그냥 표. 위는 어디에 속하게? 써라는 소화계.
소화기,
소 쓰고.
누구요?
아휴,
난 아니야. 3번 문제. 박스에 있는 위지 위.
네.
위에다 써. 얘는 소화기니까 소만 쓰고 소. 간은 어디에 속하게? 얘도 소화계. 소 쓰고. 폐. 호흡기니까 호 쓰고. 그다음 콩팥. 얘는 배설계. 저는 배 쓰고.
심장은 순환계, 그러니까 순 쓰고. 아, 호흡, 그다음 이제 기관. 기관은 뭐냐? 기관은 얘들아 우리 그 세포, 조직, 기관, 개체 그것이 아니고 다른 한자어다. 기관은 공기가 지나가는 관이야. 그렇습니까? 어느? 호흡계. 호흡 쓰면 되고. 소장은 어죠? 소화계. 기관은 호흡계, 그리고 소장은 소화계. 그다음에 혈관은 순환계, 순 쓰면 되고. 잘하고 있지? 다음에 방광은 얘는 배설계, 배 쓰면 되고. 그다음에 대장은 소화계, 소 쓰면 돼. 끝났다, 그죠? 잘 묶으면 돼.
대장이 뭐였죠?
별 4개 대장, 별 3개면 소장, 별 2개면 실패! 별 4개면 대장, 별 3개면 중장, 별 2개면 소장, 별 하나면 준장.
아,
그 밑에 보면 이제 그 무궁화 3개에서 그 대령, 두 개 쓰면 중령, 하나면 소령.
음.
그 밑에 다이아몬드 3개면 대위. 눈 풀렸다 어떡하냐?
네.
아무튼 소화계.
네. 네? 제가요?
대장이 <laughs> 소화계 대장.
아이,
갑니다. 4번 문제. 생물몸 구성 단계에 대한 설명. 첫 번째 거. 소화제는 아니 뭐야, 소화계. 미안. 글씨 안 보인다. 소화계는 양분을 소화하여 흡수한다. 맞는 말.
맞아요.
참고로 오늘 좀 더 저거 합니다. 이거 소화계 이거 합니다. 두 번째 거. 동물이 몸에만 있는 단계는 기관이다.
왜?
X.
X죠.
네.
4번에 2번.
알았어요, 4번.
1번이 뭐였죠?
5,
2번이 뭐였죠?
X.
생, 성시자.
다음 세 번째. 식물이 몸에는 조직계와 기관계 모두 있다.
네?
X.
아, 아니요. 기관계만 있어요.
어죠?
조직계만 있지, 인간아.
오.
I'm sorry.
아.
죄송해요.
아무튼 다음 X, X, X. 조직계 있고 그리고 이제 기관계 없고.
너무 당당하게. 기관계만 있지.
오. 5번. 동물의 몸은 한 종류의 세포로만 이루어진 건 아니고.
뭐지? 4번 했어요?
참고로 보면 그죠? 4번 했나?
응, 4번
헷갈리잖아. <laughs> 네, 4번.
하하하하하하하.
4번에 순환계는 여러 가지 물질을 온몸을 운반.
이거 맞아요.
맞죠? 맞는 말? 맞는 말. 순환. 다 도는 거. 그 피가 돌면서 다 운반하고 합니다, 이게. 다음에 5번. 동물이 몸은 한 종류 세포로만 이루어진 거 아니고 각 그 기능마다 보면 세포가 좀 달라 이게. 그리고 세포 크기도 좀 다르고 그래. 왜?
동그라미라고요?
오. 왜 니 혼자 딴 세계가 있어?
5번에 X,
아사르
뭐지?
4번에 O.
왠지 그 시간 delay가 있어요. Delay. 지금 5번 하고는 지금 4번 지금 delay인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6번 물어본 건데.
미래선수야. 미래선수 미래.
6번은 안 했어.
6번은 자, 식물이 몸에서 뿌리, 줄기, 잎과 같은 조직이 모여 조직에는 아니다. X. 이제 좀 어려운데 그 보면 참고로 보면 이제 식물이라고 하는 그 개체가 보면은 우리 눈에 딱 보이는 거 뭐야?
하하하.
꽃, 또 줄기, 이파리, 뿌리 딱 보이지? 그거 전부 다 뭐냐 전부 다 기관이야. 기관. 기관. 그죠? 그래서 얘는 그 뿌리, 줄기, 잎 이것은 전부 다 기관. 됐습니까? X.
5번 하고 있어요.
6번 하고 있어요.
네.
X. 아, 잠깐만 5번? 자, 이제 5번 할 차례. 오케이.
네.
자, 영양소 특징, 탄수화물. 전해주고 이것이 뭐냐면 주 에너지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자 전에 다 마지막에 했는데 탄수화물 1g당 나오는 열량 얼마 나와? 4kcal 나오고, 그다음에 단백질은 1g 4kcal, 그다음에 지방은 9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주된 에너지원이 뭐냐면 얘는 탄수화물. 오, 진짜? 우리가 보면 이제 얘들 혹시 오늘 밥 먹었나? 어제 밥 먹었어? 또는 밥 또는 면 또는 뭐 빵 다 똑같아. 우리 그 하루 동안 많이 먹어. 많이 먹지만 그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그 차지하는 비율은 생각보다 많이 없어. 먹는 거에 비하면 적게 있는 거. 왜 그런 거냐면 탄수화물 주로 이제 우리 에너지원을 좀 써야 해. 나? 에너지원을 쓰이다 보니까 우리 몸에서 구성한 비율이 좀 더 떨어진다는 거. 그래서 먹는 거에 비해서 떨어져요, 이게. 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은 기역, 단백질은 디귿, 그죠?
디귿,
주로 몸 구성하고 몸 기능 조절. 다음에 지방은 땅콩, 깨, 참기름이죠.
니은.
이해합니다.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11페이지 끝나고 할 것이 뭐냐면 12페이지인데 전에 했던 것이 뭐냐면 이제 3대 영양소 했고 이제 우리가 이어서 필기를 이어서 할 건데 할 것이 많아요 이게. 물론 이제 그 3대 영양소 경우는 에너지 나오고 하는 거. 이번에 우리가 할 것이 뭐냐면 에너지가 안 나와도 우리 몸 필요한 거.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 부영양소 페이지 12페이지. 제목이 부영양소예요. 이 종류 무엇이냐면 얘는 먼저 무기염류. 무기염류. 두 번째 무엇이냐면 물도 있고,
저것도 써야 되는 건가요?
이것이 뭐야? 두말하면
아, 쓰고 있잖아요, 선생님.
입 아프다. 세 번째 무엇이냐면 바이타민. 바이타민.
그래서 무기염류는 뭐냐면은 다 똑같이 얘는 우리 몸 구성, 몸 구성, 몸을 구성해요. 그죠? 자, 얘는 전부 다 얘는 에너지 안 나옵니다. 에너지 안 나와요. 에너지 안 나온다. 이거 아무리 많이 먹어도 에너지 안 나옵니다. 무기염류는 몸 구성하고 그리고 우리 몸 이제 기능, 우리 몸 조절한다. 몸 조절, 몸이 기능 조절한다. 조절한다. 너무 긴데 이거. 다음에 이제 무기염류 종류 무엇이냐면 많아요. 뭐 대표적인 거 칼슘, Ca. 그리고 뭐 Mg도 있고 마그네슘 또 나트륨 등등 많아요. 많다. 많어. 그래서 무기염류니까 없을 무. 그래서 무엇이 없는 거냐면 탄소가 없는 거. 이거 떠올리면 돼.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제 무기물, 유기물 하지? 그 차이가 뭐냐면 탄소가 있으면 유기물, 탄소가 없으면 무기물 한다고. 그래서 그 유기물이 얘가 뭐냐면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이지만 다 똑같이 탄소가 있고 얘 전부 다 탄소 없어요. 그렇죠? 글씨 이상은 얘기해. 다음에 또 물, 두 번째 물인데 물은 얘는 아이고 여기 밀렸다. 물은 얘는 물을 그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차지해. 물이 몸에서 가장 많은 비율이다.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그리고 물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는 거냐면 너네가 이제 그 2학기 때 배울 건데, 2학기 2번 배울 건데, 아 좀 말 단어 어려운데, 그 비열이 크다. 큼. 오케이? 비열 크다. 이것 때문에 이제 어디에 쓰는 거냐면 물은 주로에는 우리 보면 체온유지 쓴다. 체온유지. 비열 때문에 이것 때문에 체온유지 씁니다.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우리 운반 기능한다. 운반 기능. 운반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피에서 약 반 정도가 이제 물이야, 물. 그리고 물은 경우 참고로 얘는 경우는
선생님, 저거 비염이에요.
비열, 미안하다. 비염 아니고 비열이에요, 비열. 비열이 무엇인지는 뒤에 8단 때 나와, 8단어. 그래서 이제 그 물은 이제 다른 액체에 비해서 녹이는 물질이 많아. 많다 보니까 물질을 녹여서 잘 운반한다고. 그 의미야, 이게. 아, 밀렸다 또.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쭉 다 쓰려고 했는데 보니까 너무 기네. 그래서 길어서 잘린 거예요. 바이타민. 바이타민 뭐야? 바이타민 뭐게? 비타민. 그래서 비타민은 우리가 이제 그 약간 이제 미국식 발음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바이타민 하는 거. 얘도 보면 얘는 중요한 거. 몸 구성 하지 않습니다. 얘는 몸 구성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얘는 똑같이 몸 기능 조절한다. 몸이 기능 조절해요. 조절한다.
몸의 기능 조절. 책에 어떤 거냐나. 그리고 이것을 이제 부족하면 부족하면 이것 때문에 그 결핍증 나와요. 결핍증 나온다. 결핍증 나와요. 결핍증 나온다. 우리 책에는 없죠?
영.
책에는 책 좀 있고 하는데 그 바이타민 이제 종류 보면은 그 물에 잘 녹는 바이타민에서 우리가 수용성 바이타민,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이제 그 물 말고 이제 기름 같은 게 잘 녹는 지용성 바이타민, 지용성.
네, 쓸 곳이 없어요.
그죠? 옆으로. 그 수용성 바이타민 종류 무엇이냐면 비타민 B, 비타민 C 정도 기억해. 무엇입니까?
네.
어디까지 해야 거? 어디까지?
네.
바이타민 좀 갑니다. 이거 쓰고 있고.
선생님, 저 결핍증이에요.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 이거? 판독 검사다. 판독 검사. 아무 책이네, 아무 책에. 그럼 지용성 바이타민 무엇이냐면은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이다. 그래서 나중에 좀 알면 좋아요, 참고로.
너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어렵죠? 어려워. 저 어떻게 하면 돼?
세계정복,
세계정보.
아니요, 남았을 때 남아서 하면 돼요. 남아서 외워서 하면 돼요. 남아서 외우면 어렵지 않아요. 할 수 있어요.
세계정복해서 과학을 없애면 되겠죠.
없애지 못할걸? 세계 정복하려고 하면 무기 만들어야 되는데 무기 만들려고 하면 과학도 필요합니다.
이제,
이게 과학 수학 필요하다고.
아니, 이럴 수가.
그래서 세계 정복하려고 하면 열심히 해야 돼요.
아, 그럼 영어를 없애겠다.
What?
세계 정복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 말 좀 통해야 되는데, 그래서 영어 좀 써야 돼요. 영어. 그래서 갑니다. 그래서
음악 없애겠다. 아, 예.
그건 뭐 그 전쟁 시 세계 정복하는 과정에서 약간 심신 어떤 피로가 막 생겨. 그때 뭐 음악 듣고 노래 듣고 BTS 듣고
아, 죄송해요.
죄송한 거 아니고 이제 뭐 그만 외워요.
그냥 정복 안 할게요.
<laughs> 그래서 비타민 B가 부족하면 그 피부병 걸리고 막 그래요. 근데 비타민 D, C가 부족하면 이제 잇몸에서 피가 나는 괴혈병. 오케이? 비타민 A가 부족하면은 야맹증. 야맹증은 그 어두울 때 더 잘 안 보이고 하는 거. 그냥 또 시력이 아니고 비타민 A 때문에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생기는 원래 자연적인 그런 현상인데 먹으면 돼요 그냥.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이제 그 뼈 같은 거 휘는 구루병 걸리고, 비타민 E가 부족하면 이제 불임증 걸리고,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이제 혈액 응고 장애. 피날 때 피가 잘 안 멎고 하는 거야. 이거 어떤 이제 유전병이 아니고 그냥 원래 그 영양소 부족해서 생기는 그 모습이야, 참고로.
근데 그러니까 잘 먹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경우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진 것은 아니야. 안 만들어져. 안 만들어지니까 우리가 이제 잘 섭취하고 잘 먹고 해야 돼. 문제. 자, 그 바이타민 어디 많이 얘기해?
네.
아, 비타민 많이 들어간 물질, 음식 무엇이 있을까요? 알걸 이거?
과일?
과일 또는 야채 같은 거 잘 먹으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구별 좀 지어서 약간 외워야 돼 이거. 나중에 우리 보면 좀 이따 소화할 때 그때 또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무엇을 볼 거냐면 이제 중요한 거 또 필기. 필기인데 필기 왜 하는 거냐면 눈팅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으면 다 까먹어요. 자, 지금 할 것이 뭐냐면 이제 그 영양소 검출 나와요. 영양소 검출. 그 시험 문제 좀 잘 나온다. 검출. 그래서 어떤 영양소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 크게 보면 그 탄단지 총 세 가지 확인하는 거예요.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자, 막 이만한 표, 이만한 표 보면 돼요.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지방인데. 자, 탄수화물 이것을 다시 분리하면 녹말과 그리고 포도당 달라고요. 녹말과 포도당, 녹말, 포도당 나눕니다. 나머지 딱히 뭐 나눈 거 없어요. 두 가지는. 그리고 이 녹말을 확인한 그 이제 약품 이름 뭐냐면 이름 길어. 이름 긴데 좀 외우고 해야 돼. 이 이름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짝대기하고 아이오딘화 칼륨이다. 칼륨이고 원래 색깔보다는 그 반응해서 나온 색깔만 정도 알면 돼. 책에 나와요. 아이오딘 짝대기하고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이다. 그리고 이제는 녹말과 반응하면 이거 이렇게 반응하면 얘는 색깔은 얘는 색깔이 뭐냐면 색깔이 청남색 나와. 청남색. 청남색 나온다. 청남색. 청남색 뭐냐면 보이나? 이거 거의 그러니까 검은색은 아니고 검은색처럼 이제 진하게 나온다고. 이것은 이제 순간적으로 반응해. 나? 그래서 녹말에다가 녹말 해가지고 뭐야 밀가루 같은 거 거기다 이제 아이오딘 칼륨 딱 떨어지면 바로 색깔 쭉 변해.
뭐야?
됐나? 순간적으로 빨리 변해요. 참고로 원래 색깔은 뭐냐면 약간 옅은 갈색이야. 참고로. 그렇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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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오케이. 나이스 캐치. 아싸, 찔렸다.
어,
아싸, 아싸. 잠 깨고. 다음에 얘의 경우는 얘는 얘는 지금 반응하는 그 용액 이름 뭐지? 이름은 베네딕트 용액이요. 베네딕트고 용액이고.
바뀌었어.
아싸, 잠 깼는데, 자, 손에 빵꾸 나고 빵꾸.
아픈데요.
아니
밴드 붙이 되는 거 아니야?
참고로 얘는 반응할 때 보면은 색깔은 황적색. 얘는 황적색. 우리 책에 나오나 색깔 나오지? 약간 좀 붉은 거 나와, 붉다. 그죠? 근데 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떻게 바꿔놨어? 어떻게
바뀌었어?
뭐야?
뭐야?
샤프심이야 이거?
그런 거 같은데요.
어?
어떡해요?
어, 어떡해.
아,
뭐 되는데?
내 할까 아니야?
밥걸이 생각난다.
아파?
네.
어?
네.
아, 씨.
물론 잘 해서 바늘로 잘 쪽에서 옆에 긁어내서 하면 나오고 나오거든요.
네? 네?
주지 않아요.
이거 보건장 쌤한테 가봐.
그 샴푸랑 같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게.
그러니까요.
그럼 바느질 탁 해서
샴푸가 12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니, 쌤 보건, 그,
뭐 하다 됐어?
힘은 왜 이렇게
아까 바늘 맞을 때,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받으니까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왜 그러고 잡았대?
근데 그 정도의 힘으로 그게 박힌다고?
왜 그러고 잡았대? 반대로 잡았어야지.
야, 와,
아이씨. 좀.
팩트 퍼킹. 어이,
네, 그래도 아래층은
어, 이거 진짜 어떡해요?
나 죽지 않아요.
아픈데요?
나 지금 바늘로 이제
이거 이대로 냅두면 어떡해요?
그거 샴푸랑 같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죽어요.
두 가지 중에 하나야.
언제
그 점이 되던가 아니면 이제 그쪽에서 이제 겉에 세포가 이제 쭉 그러니까 노화되면서 이제 그 쭉
너무, 너무 고통스러워.
안 나와 해봐서 다시 이제 새살을 쏘면서 다시 안 물어보는 거.
그 샴푸랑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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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 어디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샤프면
샤.
쌤, 어떻게 해, 저거.
이름이 샤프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일단
보여주라.
샴푸 하나만 빌려줘.
아, 미안해. 보기 싫어.
빨리 빨리 가.
보자, 합니다. 일단 두 개 반응할 때 한 여기 다 써야 돼, 써야 돼. 반응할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려 이게.
안 보이는데.
거의 약 하루.
파이팅!
혹시 눈에다 찔린 거였어?
내가 한참 전에 있을 텐데 봤어야지.
오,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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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어차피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
그 코앞에 있는 거 아니면 안 보여요.
응?
코앞에 있는 거 아니면 안 보여요.
근데 왜 안경을 안 가지고 다녀?
일로 올래?
아니요.
밑에 밑에.
그냥 여기서 잘 볼게요.
이건 짧은데.
아, 시작합니다. 그 두 개 반응할 때 시간 많이 걸려요, 참고로. 약 거의 약 하루 정도 아마 그래.
왜?
얘는 해봤자 순간 반응하거든. 딱 떨어지면 바로 딱 되는. 야! 근데 얘는 딱 하면 그래서 시간 많이 걸려. 그래서 밥 먹고 왔어.
졸려. 자고 일어났어. 어우, 씨. 그러니까 시간 많이 걸리니까 지금 반응 좀 빨리 하려고. 얘는 뭐냐면 가열. 가열. 오케이? 열 줘서 반응 빨리빨리 더 식히고 하는 거야. 그죠? 이거 좀 기억해야 되고.
선생님, 저 버네딕트예요.
아, 베네딕트 책에 나온다. 베네딕트. 안 되는 줄 알면서
그랬을까?
어디?
그래서
아,
어디를 손을
선생님이 지우개 던지셨잖아요.
던졌는데 네가 박히라고 한 거 아니고.
왜 샤프를 잡았대?
내 샤프 내
아, 쌤 옛날에도
던진 거 아닌데.
그러니까 왜 샤프를 들고 잡았대?
저, 쌤 옛날에 물건 던졌다가 제 머리 맞추셨잖아요.
맞춘 거 내가 이제 샤프 내가 뭐 이제 던져서 뭐 샤프 뭐 바뀐 거 아니고 내가 그냥 지우개 했는데
그러게 샤프를 이렇게 던진 것도 뭐 샤프를 이렇게 던진 것도 아니고 지가 일부러 탁 던졌네.
그러니까 지우개 갑자기 이렇게 날아가다 이제 샤프로 변해서 이제 딱 친 건 아니고 왜 그러냐고.
왜 샤프를 들고 잡았대?
아 참, 참, 참. 다음에 단백질에는 뭐냐면 뭐야 그 뭐야 오수 1황
그게 뭐죠?
5 어이? 수 1 1 황인데 이것이 뭐냐면 5% 수산화 나트륨 용액 플러스 1% 황산구리 수용액 두 개 섞은 거 책에 나와요.
네, 네.
5% 수산화 나트륨 플러스 1% 황산구리 수용액 섞은 거. 얘 이름 뭐냐면 뷰렛 용액. 뷰렛 용액, 뷰렛. 쓸데없다. 뷰렛. 아유 재렵다. 재렵다. 뷰렛. 뷰렛 용액이고 색깔은 보라돌이 보라색. 보라색 나와. 보라색 나와. 보라색. 그죠? 다음에 자, 지방종에는 무엇을 검출하는 거냐면은 수단 3. 수단 3고 수단 3. 수단 3인데 쓸 때 이게 알죠? 1, 2, 3. 이거 하나 수단 3 용액이고 뷰렛.
뷰러요?
아, 뷰렛. 책에 나와. 안 나오나? 책이 딱히 뭐 아니 안 나온다. 이거 합친 거. 이거 합친 거. 시 뭐냐면 뷰렛 용액이야. 뷰렛.
뷰렛이요?
뷰렛. 렛.
렉이요?
어?
렉이요?
렛. 마가레트
아,
뷰렛.
그 과자 있지? 마가렛.
네,
시옷? 티귿 말고 시옷이야. 마가렛.
네, 네.
뷰렛 용액이고. 그러니까 두 개 합친 이름이야. 같은 말뜻. 같은 말뜻. 그리고 이제 수단 3 그건 색깔에는 선홍색. 선홍색이다.
됐습니까? 선홍색. 되나요? 우리 책에 보면 칼라 나오니까 칼라 보면 돼. 그래서 이것 통해서 우리가 영양소 검출합니다. 그래서 어떤 영양소인지 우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첫 번째 좀 암기가 왔는데 암기를 좀 약간 해줘야 돼 이거. 암기 안 하고 가면 나중에 막 그래요. 그래서 우리 약간 생활 속 상식이다 보니까 많이 알면 좋아요. 질문. 되십니까? 뭐야? 스타. 그 이제 별과 우주가 우리가 지난번 2단원 때 1학기 때 3단원?
음.
별과 우주?
응?
맞나? 맞지?
음.
아, 스타 생각나. 그때 전기 막 하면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네가 전기 파트 때 들어왔으면은 속 터졌을 거야.
세빈아, 그거 건들지 마. 건들면 더 아파.
음.
건드려서 이제 찢어서 이제 그 내보내면 돼. 물론 조금 약간 소량의 피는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소량이.
샤라 살아있는 거 나쁘지 않다니까 그러지.
예?
샤라 살아있는 거 나쁘지 않다니까 그러지.
살이 찌지라고요?
위에 것만 옆에 찢지 말고 또. 자 보자 얘들아.
이런 거
일단 우리가 B파트 문제 같이 풀고 갑니다. 자 13페이지 B파트 6번 문제. 6번. 자 무, 바, 물 쓰시오. 첫 번째 거. 몸 구성 성분 중 가장 많다.
물,
물. 두 번째 거. 칼슘, 칼륨, 철, 마그네슘, 나트륨.
무,
무. 세 번째. 섭취량이 부족하면 괴혈병 같은 결핍증. 바이타민. 자, 참고로 바이타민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게? 그냥 나갑니다. 나가는 거. 예를 우리 그거 비타민 C 적당히 먹으면 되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나갑니다. 어떻게 나가게? 오줌으로. 그래서 비타민 C 많이 먹으면은 오줌색이 약간 노란색 나와. 노란색 이런 거. 원래 그래요. 다음 네 번째, 영양소와 노폐물 등 물질을 운반하고 체온 조절에 도움 준다.
물,
물. 답은 물, 무바, 물. 다음에 7번 문제 7번. 자, 검색 반응 결과 알맞은 거 쓰시오. 기역 목에 녹말.
녹말.
그래서 아는 녹말, 그죠? 그래서 색깔 니은 뭐야? 청남색. 색깔 무엇인지 뭐 그러니까 글씨 정도는 최소한 기억해. 학교 시험지 칼라 안 오니까 그 뭐야 청란색인가? 그렇지? 너희 체육공 맞죠? 이거 똑같네. 검은색, 청란색 합니다. 다음 디귿. 포도당 뭐야? 베네딕트.
네? 디귿이요?
베네딕트. 디귿. 이때 색깔 변화 뭘까요? 저 황적색.
다음 미음. 또 누구니 이거? 그죠? 얘는 5% 수산화 나트륨. 그죠? 그래서 미음은 5% 수산화 나트륨 쓰면 되고. 그래서 얘들아, 우수일형 누구라고? 이것이 뭐야? 이름이? 이것이 이제 비례용이야. 비례 용액이야. 다 똑같은 거. 그리고 비읍은 색깔 뭐니? 색깔.
보라색.
보라색. 외워야 돼, 외워야 되는데 그나마 좀 이제 쉬운 거다. 보자. 한번 해보자. 보자. 색깔 변화 좀 봐봐. 색깔 잘 색깔. 비읍, 비읍, 시옷, 시옷. 오케이? 비읍, 비읍, 시옷, 시옷. 외워라. 나머지는 그냥 외워라.
알아서 잘.
그냥 외워, 그냥. 그래서 진도를 더 나가고 싶은 나만의 욕심이 있었지만 나만 욕심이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소화를 할 건데, 먼저 소화가 뭐냐면 소화는 불 끄는 것이 아니고 이제 우리가 음식물 먹을 때 음식물 큰 것이 우리 그 세포 속으로 다 들어가야 돼. 그래서 큰 음식물 그것을 분해하는 과정, 그것이 소화야. 뜻인가?
두둥.
그래서 수업 끝나고.
시옷 이응은 뭐예요?
어?
시옷은 뭐예요?
지방 수단 3.
아, 안 했구나.
지방?
이거 미안. 시옷은 지방 7번에 7번 얘기해줄게. 7번에 시옷은 지방, 얘는 수단 3. 3, 3, 쓰면 돼.
수단이요?
수단 3. 예. 3보다는 1, 2, 3, 3.
네.
고쳐야지.
네?
아라비아 말고.
3보다 이거 3.
아라비아 말고.
아, 영어로 쓰라고요?
이유는 나도 모르겠는데 영어보다 이제 그러니까 이탈리아 아니 맞나?
그리스 아니에요.
이거 그 숫자 하는 거.
네.
그거 좀 쓰고 난 이유는 모르겠어. 이유는 몰라.
네. 누구 말하시는 거예요?
아니 영어로 쓰 쓰는 것이 아니고. <laughs> 이거 봐봐,
그리스
이거.
안 보여요.
아니 책에 나온다.
아닌데?
이거 3.
아,
3 맞나 이거? 3. 이거 3.
AD
영어 배워도 영어 쓰면 안 돼요.
네.
어려워요. 자, 됐죠? 아무튼 소화는 다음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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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안녕히 가세요.